결국에는 승리를 따낼 수 있었거든요. 창원 엘지의 내 외곽의 조화가 상당히 빛났습니다.
그리고 그 속에서 빛났던 슈터 많았지만 오늘의 슈터는 바로 이 선수, 이관희 선수입니다.
네, 이관희 선수의 오늘 활약 정말 대단했습니다. 알토란 같은 역할을 보여줬죠. 오늘 또 선발로 나서면서 경기 초반부터 득점포를 잘 지원을 해줬네요.
그렇습니다. 자, 오늘 또 굉장히 또 높은 적중률의 석점 슛을 보여줬던 이관희 선수였고요. 사실 이제 전반 일 쿼터와 이 쿼터에는 이제 유기상 선수와 이관희 선수가 사실상 석점을 함께 또 이끌어 나갔던 창원 엘지의 외곽이기도 했습니다. 자, 또 이관희 선수와의 인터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관희 선수 들리시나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관희 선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일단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립니다. 승리 소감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사실 뭐 오늘 선수들 간의 경기보다 뭐 감독님 간의 오늘 매치가 오늘 중요한 경기였잖아요. 그래서 어, 뭐 모비스보다 저희가 준비를 좀 더 잘한 게 뭐 오늘 경기의 어, 승리의 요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네, 그 창원 엘지가 시즌 첫 세 경기에서 모두 지고 지난 아홉 경기 동안 팔 승 일 패, 분위기가 상당히 좋거든요. 최근에 좋은 분위기의 좀 원동력은 뭐가 있을까요?
어, 뭐 사실 경기 전이나 경기 후나 선수들하고 같이 사우나도 가고 밥도 먹고 하면서 뭐 농구 외적인 얘기도 많이 하고 농구 얘기도 좀 많이 하는데 좀 그런 사소한 부분들이 경기장에 들어가서 조금 안 됐던 부분을 좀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뭐 아마 오늘 경기 이후에도 선수들과 같이 식사를 하겠지만 뭐 그런 작은 사소한 것들이 선수들의 좀 단합력을 좀 만든 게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오늘 창원 엘지 이관희 선수도 뭐 마찬가지로 오늘 경기 석점 여섯 개 중에 다섯 개를 꽂으면서 높은 적중률을 보여줬고, 다른 선수들도 외곽에서 함께 또 터져준 경기였는데 어느 부분에서 이 외곽 슛 정확도가 많이 좋았다 생각하시나요?
어, 저희가 시즌 초반에는 슈팅 컨디션이 좀 좋지 않았는데 뭐 연습할 때 조금 슈터들이 좀 따로 무빙 슛 연습이나 조금 코치님들이 조금 어, 시합에서 나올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연습을 좀 많이 하거든요. 좀 그런 부분들이 오늘 연습에 좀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오늘 뭐 몇 개를 넣은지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좀 좋은 찬스를 남들보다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오늘 몇 개 더 넣었다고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약간 지금 이와 좀 비슷한 이야기인데 사실 오늘 아셈마레이 선수를 계속 막기 위해서 현대모비스가 쓰리 카운트 weak side 사십오 도에서 계속 더블 팀을 갔잖아요.
네.
그 부분에서 좀 미리 어, 선수들끼리 준비를 좀 했는지, 여기에 또 이관희 선수가 패스 받자마자 바로 올라가게 가겠다는 좀 마음가짐이 있었는지도 좀 궁금합니다.
예, 제가 오늘 첫 경기, 오늘, 오늘 일 쿼터에 들어가서 들어갔던 첫 삼 점 슛이 저희가 현대모비스의 수비를 간파하고 던진 슛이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오늘 뭐 현대모비스의 수비 전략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저희가 파고 들었기 때문에 어, 슛 찬스가 조금 평소보다는 좀 쉽게 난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오늘 경기 대승을 거두면서 이제 연승도 이어가고 이제 내, 다음 경기까지가 홈 경기고 이제 계속해서 원정 경기로 이어지게 될 텐데 어, 이어지는 어, 경기들에 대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오늘부터 한 삼 주간 어, 저희가 일정이 조금 빡센 일정인데요. 어, 오늘 경기를 시작으로 어, 그 선두 디비 만나기 전까지 어, 계속 연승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다시 또 상위권으로 도약하고 있는 창원 엘지의 이관희 선수 함께 만나보셨습니다. 자, 이관희 선수 인터뷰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